드라마 친절한 선주씨가 어느새 결말을 코앞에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번 회에 벼랑 끝까지 몰린 상아는 바다에 뛰어들었고 도주에 성공합니다. 바다에 빠지는 바람에 상아는 여권을 잃어버려 해외 도피를 할 수 없게 되는데요. 여기서 상아는 은밀히 남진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. 선주가 도청기를 통해 남진과 상아의 전화통화를 엿듣게 됩니다. 그런데 남진은 귀신같이 도청기의 존재를 알아채 버리네요. 상아는 자기가 해외로 도망을 쳐야 남진에게도 돈을 줄 수 있을 거라 몰아붙입니다. 결국 남진은 상아의 도주를 돕기 위해 위조 여권을 구해주게 되는데요. 이를 알아챈 선주가 약속 장소에서 상아를 붙잡아 버립니다. 소우가 중간에서 남진을 속여넘겼던 것이죠. 이제 상아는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에 처했는데요. 다음 회에는 제인이 상아의 살인죄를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전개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